여러분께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 국군의 방위태세가 이와 같이 튼튼하고 미군이 여기 주둔해 있는 한 북한 공산군은 전면 남침은 거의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중국과 소련도 그러한 전면 남침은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유일한 길은 월남식으로 국민 속에 침투해서 국민의 지지를 받아가지고 도시게릴라, 농촌게릴라의 게릴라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국민이 만일 대한민국을 지지하고 대한민국을 내 생명같이 지킬 때는 게릴라는 어디에도 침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안보는 철벽같이 튼튼해지고 그렇게 되면 이후 공산정권은 그때야 비로소 진지한 태도로서 통일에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목매도 그린 통일 길이 열립니다. 민주정권 하에서만 통일 길이 열립니다.